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께서 읽으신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아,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계속해서 환난과 핍박 속에 또 유혹 가운데 옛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유대인 성도들에게 외쳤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서 돌아서지 마십시오. 끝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시고 가야 할 길로 나아가십시오. 사실 이런 히브리서 기자의 외침은 환난과 핍박 그리고 유혹의 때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져야만 하는 그러한 외침이요, 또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우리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두 가지 중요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구 절에 나오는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입니다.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마십시오. 초대교회를 살았던 우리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잘못된 복음을 가르치며 그리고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환난과 핍박 속에 타협하며 그 어려움 속에서 조금이라도 힘들지 않게 견뎌내고 살아가게 하려고 했던 잘못된 교훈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지요. 다른 어떠한 교훈에 끌려다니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이제 새 언약의 은혜로 마음을 굳건히 함으로 말미암아 옛 모습이 아닌, 옛 신앙이 아닌 새 언약 가운데 오늘도 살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예배를 드리며 살아야 합니다. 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 예배는 과연 어떠한 것인가? 방금 읽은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에 근거한 예배입니다. 여러분, 제사는 희생제사를 의미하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는 바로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선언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는 예배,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에 근거한 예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드려지는 예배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다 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 예배는 무엇인가? 십육 절의 말씀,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여러분, 행함과 예배는 서로 좀 다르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행함과 함께하는 예배다라고 십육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서 드러내는 것. 어쩌면 여러분, 예배의 완성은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순종함이 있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시죠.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리고 계속되어지는 말씀 십칠 절 후반부를 보시면 그렇게 함으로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일하게 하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근거하고 우리의 삶과 하나 되는, 그래서 서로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섬기고 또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 것. 여러분, 이러한 예배, 바로 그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걸어온 이 길에서 돌아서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 속에서 다른 교훈에 흔들리거나 끌려다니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행함을 통해, 우리의 관계를 통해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